안녕하세요, 팔로우미 식구들.
예뻐. 피부가 빛나고 있어.
반짝반짝.
보라입니다. 댓글 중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패션인데, 언니 그 옷 어디 브랜드예요? 어디서 산 거예요?
오.
등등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패션에 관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
우와.
언니, 제 별명은 패션 테러리스트예요. 유유. 상의랑 하의가 따로 놀아서 점점점 히응. 스타일링하는 노하우 알려주세요. 위아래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 하의를 좀 헐렁하게 입었다 싶으면 상의는 좀 타이트하게, 그리고 상의가 좀 루즈하게 입었다 싶으면 하의는 또 타이트하게, 그렇게 스타일링을 하는 편이에요.
음. 오. 아, 예쁘다.
어, 예쁘다. 진짜 예뻐.
액세서리가 없으면은 좀 평범해 보이고 좀 심심해 보이더라고요.
음. 음.
음.
저는 액세서리랑 가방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
아, 음, 너무 예뻐.
언니, 저번에 리폼한 스웨트셔츠 너무 예뻤어요. 역시 금손 보라 언니,
맞아.
맞아, 맞아.
이거 진짜 짱이야.
점점점.
나 저거 보고 나서 집에 가서 맨투맨 다 자르려다가 왠지 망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무서워서 가위 들고 아, 이거 하다 못했어 결국에.
혹시 다른 리폼 노하우도 있을까요? 마침 저도 질린 옷들이 좀 있어서 한번 찾아서 해볼까요? 근데
오.
네.
막 대-, 재봉틀로 드르륵 하는 건 좀 어렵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만 따라오세요.
<laughs>
와.
팔로우미. 안 입는 옷들을 한번 좀 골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의 눈으로.
음.
한 번 입고 안 입었어요. 예.
아, 저런 거 진짜 많아.
오.
얘는 진짜 길어서 이거 획도 안 띄었어. 진짜 길죠?
맞아.
못 입었어.
오.
이거를 제가 어떻게 입나요?
진짜 길다. 어, 예쁘다. 근데 허리 뚫려 있어.
이게 <laughs> 다 저, 다 자켓이네. 청자켓. <laughs> 조거 팬츠. <laughs> 힙스터가 되고 싶었지만 제 스타일이 아닌가 봅니다.
근데 저게 핏이 진짜 중요해, 조거 팬츠도.
맞아요.
어, 몰랐어요. 제 첫 조거 팬츠였어요, 저게. 얘는 진짜 이런 카키, 이런, 이런 거 잘 안 입었던 것 같아요.
어, 예쁘다.
그리고 우리 하루 씨는 나와주세요. 나와요. 나와요. <laughs> 어디를 숨어요?
아, 귀여워.
뚱냥이.
억울한 눈빛이야.
잠시만요, 마루씨. 잠시만요.
애기들이 아주 그냥.
<laughs> 짠!
<laughs>
모아봤습니다. 요 아이는 잘 입었어요. 잘 입었는데 이제는 너무 똑같은 옷만 입으면 지루하니까 얘도 좀 멋있게 변신을 한번 해볼까. 이곳은 정말 귀염뽀짝.
나도 저런 거 안 입는 거 진짜 많은데.
어, 이런 거 진짜 많잖아요.
네, 진짜 안 입게 돼요.
아, 얘는 잘 입었는데 좀 얇아가지고 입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입기 쉽게. 이 바지는 솔직히 못할 것 같아. 이 바지는 제 사촌 동생에게 <laughs> 한번 남동생에게 <laughs> 줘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딱 이 정도로 찍으면, 찝으면 어떨까. 수술 들어갑니다.
어떻게 저렇게 잘하지?
아, 아, 나 이게 너무 떨렸는데.
엄청 집중했어.
어.
어, 근데 한 번에 싹.
우와, 신기해. 멋있다. 이런 거 하면.
반절 잘랐습니다.
와.
잘 자른다.
진짜 잘 자른다.
과감한 손놀림.
응.
저런 것도 감이 있어야지 하거든요.
주머니 부분이 두꺼워가지고.
잠깐만, 밑에 거까지 자른 거 아니야?
어머.
괜찮을까?
밑에 거까지 자른 거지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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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원피스! 아, 근데 이거는 좀 밝잖아요, 얘는. 그러니까 얘는 낙서를 한번 해보면
오.
이게, 이게 멋. 그냥 이렇게 잘라도 예쁠 것 같아.
저 가위, 가위 사고 싶다.
이 팔로우미 십이니까 십이를 적어볼까요?
우와. 잘한다.
얘를 띄워서 여기다가 한번 붙여볼까요? 이거를 먼저 여기다 한번 달아볼게요. 얘는 그냥 호치키스로
자른 거 아까. 아.
어?
에?
엄청 쉽고 간편한
자른 걸 밑에다가.
호치키스로?
호치키스로 옷 많이 찝는 거 알아요?
아, 진짜? 나 못 맞...
어.
호치키스랑 그 클립으로 이렇게 이, 이어서 막 하잖아요.
어.
못 봤어요?
우와. 못 봤어요. 와, 신기해.
임들의 김, 임, 앙들의 임.
<laughs>
괜찮은데?
헐.
이렇게 해서
오. 오, 자른다.
<laughs>
잘 잘랐다.
어, 근데 이게 색깔이 얘랑 얘랑 비슷해가지고
진짜 잘 자른다. 아, 귀엽다.
귀여워.
한쪽을 프린트 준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.
오.
안녕. 아, 아,
아.
예술은
저걸.
이거 이으려고?
도전이니까요.
우와.
어?
아, 대박.
맞을 것 같아요. 이거 하나면 됩니다. 왜냐면 빈티지니까요.
와, 진짜?
저렇게 과감하게 막 할 수 있다고?
아, 와.
진짜 신기해, 지금.
이게 어떻게 지금 찝었는데 아, 근데 이거를 팔은 스테플러로 하면 안 됐어요.
오!
아.
왜?
실로 해야 돼. 이게 청자켓이다 보니까 무겁잖아요.
아, 그렇죠.
빠질 수가 있어서 이런 데는 뭐 붙이는 건 괜찮은데 이런 건 이어야 되더라고요.
아, 그래, 맞아. 이거는 무거우니까.
헉, 깔끔해.
근데 예쁜데?
오, 근데 예뻐.
진짜 예쁘다.
우와! 어때요, 여러분? 짜잔!
오!
리폼 완성! <laughs>
아, 뭐야?
잘했죠, 잘했죠? 왜 이렇게 잘해요?
진짜 잘했어.
왜 이렇게 잘해요? 아.
이 자켓 길이도 자르고 여기에 패치도 저희가 좀 그려놓고 팔통도 이렇게 바꾸니까 엄청 캐주얼하게 바뀌었죠? 되게 손쉽게 또 다른 나만의 자켓으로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완전 다르다, 느낌이.
이번에는 그냥 좀 맨투맨 편안하게 저번에 했던 거 있잖아요.
어, 어.
여기서 좀 업그레이드해서 한번 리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유비 언니가 입었던 후드티가 또 예쁘더라고요.
오!
좀 그런 스타일로 아이디어를 얻어서 옆을 한번 잘라볼게요. 유비 언니 보니까 이 부분에 포인트가 있더라고요.
우와.
그래서 이 부분을
아, 아, 떨려.
저 잘못 자르면 막 여기까지 파지고 <laughs> 어떡해.
과감하게 한번 입어볼게요. 짠!
오!
오! 아니, 어떻게 저렇게 해?
진짜 잘한다.
대박.
그때 입었던 크롭티를 이렇게 흰 티에다가 레이어드 해가지고 되게 힙한 스타일로 연출을 했습니다.
뿌듯하다. 대박, 대박.
완전 다른 옷 같죠?
우와.
오, 진짜 이쁘다.
언니 고마워요. 언니 팁!
<laughs>
<laughs> 여러분 재밌으셨나요?
네!
재밌으셨으면은 소리 질러!
더 주세요, 더. 네!
어, 이렇게 반응이셨다고?
어, 이거 완전, 왜냐면 따라할 수 있잖아, 이건 진짜.
잘한다, 진짜.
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보시고 예쁜 패션 나세요. 그럼 저는 스튜디오에서 뵐게요. 안녕!